안녕하세요. 놀라운 논란의 미스터 놀란입니다. 토트넘에서 활약하고 있는 손흥민 소식입니다. 사우스햄튼과의 경기에서 백 호 골이 예상된 손흥민, 하지만 오늘 경기 무려 여섯 개의 골이 터졌지만 정작 기대한 손흥민의 골은 터지지 않았습니다. 손흥민의 환상적인 어시스트에 현지 해설진도 감탄했지만 이 손흥민의 활약이 무색할 정도로 어이없는 경기 운영을 보여준 이 콘테 감독의 토트넘은 승점 삼 점을 얻는 데 실패했는데요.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오늘 경기 주요 장면과 해외 해설진들의 반응까지 바로 들어가 보시죠. 이 토트넘은 오늘도 손흥민, 케인, 히샬리송 세 명을 앞세운 가운데 이 윙백에도 페리시치가 아닌 벤 데이비스를 출전시키는 선택을 했습니다. 뭐 페리시치가 부상에서 제대로 회복한 상황이지만 아무래도 페리시치는 콘테 체제에서도 외면을 당하며 정말 토트넘 커리어의 끝이 다가오나 싶었는데요. 그런데 오늘 경기 이 토트넘과 사우스햄튼은 각자 경기 초반에 선수들이 교체로 나가게 되는 장면이 발생했고, 특히 토트넘은 전반에 히샬리송과 벤 데이비스가 부상을 당해 클루셉스키와 페리시치가 이 경기장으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아, 이 페리시치가 들어오는 장면을 보면서 정말 탄식을 금할 수 없었는데요. 벌써 여기서부터 이 토트넘의 망조가 느껴지죠. 그래도 토트넘은 리그 최하위인 소튼을 상대로 우위를 점하는 경기력을 보여주었고, 특히 손흥민은 전반 추가 시간에 결정적인 한 방에 이 경기장을 가로지르는 패스로 페드로 포로에게 이 상대 키퍼와의 일 대일 기회를 만들어주어 토트넘의 선제골을 만들어내는 멋진 장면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비비씨의 해설위원인 전 소튼 선수 토니 풀리스는 이 경기는 토트넘이 유리하고 윙어가 크게 차이난다 라며 이 윙에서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준 손흥민을 극찬하고 이 장면은 손흥민과 포로에게 너무 쉬웠다 라고 극찬했습니다. 이 장면은 이 토트넘이 전반전 유일하게 기록한 유효 슈팅으로 아홉 개 슈팅 중 이 손흥민의 완벽한 패스가 전반에 여러 차례 기회를 잡았던 페드로 포로에게 이 골키퍼와의 일 대일 기회를 만들어내는 장면이었습니다. 하지만 뭐 역시 토트넘은 토트넘이었습니다. 후반 시작하자마자 이 페리시치의 왼쪽이 무너지면서 곧바로 이 동점골을 내줘버린 어이없는 상황이 벌어졌는데요. 역시 굳이 어려운 길을 돌아가는 이 토트넘의 경기는 오늘도 계속되며 필요 없는 박진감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리그 이십이 팀과의 일진 일퇴를 바라보는 토트넘 팬들의 이 답답한 마음이 점점 쌓여가고 있을 무렵 이 오십구 분 토트넘의 좋은 역습 기회가 있었는데 아, 수비가 붙지 않은 손흥민을 굳이 무시하고 슈팅한 케인. 아, 이 장면은 뭐 확실히 케인이 원망스러웠습니다. 아, 물론 상대가 뒤로 물러나고 있었기에 슈팅도 가능했지만 손흥민도 이 장면에선 허탈함을 감추지 못했는데요. 이 현지 해설진도 이 수적 우위가 있으면 이용했으면 좋았을 텐데 결과적으로는 아쉬운 판단이라고 평하면서 손흥민의 아쉬움이 이해가 간다고 평했습니다. 뭐 한편 뭐 그래도 토트넘이 양쪽 측면을 더 잘 쓴다면서 토트넘의 골이 더 터질 것이라고 예상한 비비씨 해설진은 결국 육십사 분 이 클루셉스키의 크로스에 이은 케인의 정석과도 같은 헤딩골이 터지자 환호했습니다.
토트넘의 기세가 이어지는 가운데 칠십사 분에는 교체로 들어간 페리시치의 발리골까지 터졌고 손흥민 역시 페리시치의 골을 기뻐해주는 모습이 중계 화면에 잡혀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토트넘은 역시 이십이 팀을 상대로도 다시 박진감 넘치는 경기를 하기 위해 칠십칠 분에 곧바로 실점을 기록했습니다. <laughs> 역시 토트넘다운 경기 진행인데요. 이 코너킥 상황 이후 문전 혼전 상황에서 공중볼을 빼앗긴 토트넘은 그대로 월콧에게 골을 내주면서 이 불안한 일 점 차 리드로 버텨야 했습니다. 그런데 결국 터질 게 터지고 말았습니다. 이 후반 추가 시간 페널티킥까지 내줘버리면서 결국 동점이 만들어지고 만 것인데요. 이 에릭 다이어의 찌그러진 표정은 이 토트넘의 상황을 그대로 설명해주는 듯 했습니다. 프리미어리그에서 여덟 개의 페널티킥 중 네 개를 막아냈다는 이 프레이저 포스터 키퍼도 막을 수 없었던 이 토트넘의 침몰. 이 막판의 공세를 아무리 올려봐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이 토트넘은 그대로 콘테 감독의 기묘한 용병술 하에 리그 이십이 팀에게 비기는 수모를 당했습니다. 이 강등권에서 승점 하나하나가 귀중한 사우스햄튼은 마치 이긴 것처럼 기뻐하는 모습을 보였고, 다 이긴 경기를 놓쳐버린 토트넘은 이 콘테 감독이 아무리 경기가 끝난 뒤에 심판에게 항의를 해도 경기 결과에 아무런 영향을 줄 수 없었습니다. 결국 이번 시즌 토트넘의 문제를 그대로 드러난 이번 경기에 이 외신은 일제히 콘테 감독의 경질 확정 경기라는 혹평으로 이번 토트넘과 소튼전을 요약했는데요. 굳이 페리시치를 투입하고 그리고 후반에는 이 삼 오 이 진영으로 바꾸면서 위기를 자초한 이 콘테 감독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차라리 손흥민의 귀중한 이피엘 백 호 골이 콘테 감독을 살리는 데 쓰이지 않았다는 데 의의를 두면서 이 콘테 감독의 경질이 하루빨리 이루어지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놀라운 논란의 미스터 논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